안녕하세요. 대전지역암센터 암생존자 통합지지센터장 정진규입니다. 오늘은 암생존자들의 건강관리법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우리나라 국민의 29분 중에 한 분이 암을 경험했다고 합니다. 이건 쉽게 비유를 들자면은 우리 우등 고속버스를 타면요, 그 고속버스에 암을 경험하신 분이 반드시 한 명 이상은 있다는 얘기입니다. 그러면 이렇게 암을 경험하신 분들은 암을 치료하고 그걸로 그냥 끝 그러느냐? 그렇지 않습니다. 암을 치료하는 과정에 위를 절제하거나 대장을 절제하신 분들은 그로 인해서 신체적인 합병증을 많이 겪게 됩니다. 또 치료를 하는 와중에 있어서 실직이라든지 이런 사회적인 부분까지 여러 가지 분야에 있어서 고통을 받게 됩니다. 대전 암생존자 통합지지센터는 이러한 암생존자 및 가족들의 어려움을 도와드리고 삶의 질을 향상시키는 것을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. 신체적, 정신적, 사회적으로 어려움이 있는 암 생존자분들 그리고 가족분들은 아래 연락처로 연락을 주시면 저희들이 성심성의껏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예, 암 생존자분들이 항상 걱정하는 거는 본인이 걸린 암에 대해서 재발을 할지 아니면 어디 전이가 되지 않았는지 이런 것들에 대해서 걱정들을 사실 많이 하시거든요. 그 걱정도 당연한 겁니다만은 이런 본인이 걸린 암에 대한 재발과 전이 외에도 다른 곳에서도 암이 발생할 수가 있습니다. 이것을 바로 2차 암이라고 합니다. 그런데 유감스럽게도 암 생존자분들은 일반 정상인에 비해서 2차 암에 걸릴 확률도 더 높습니다. 예를 들어서 설명을 하자면 폐암이 완치가 됐다고 하더라도 흡연과 관련이 있는 구강암, 인후두암, 또 식도암이라든지 더 멀리는 방광암까지 일반인들에 비해서 훨씬 걸릴 확률이 또 높게 돼 있습니다. 따라서 암에 걸린 암 생존자분들은 그 암에 대해서만 너무 집중을 하지 마시고 그 암 이외에 다른 암에 대해서도 일반적인 권고안에 맞춰서 최소한 정상인처럼만큼이라도 권고안에 맞춰서 암 검진을 꼭 하시는 것이 중요합니다. 예, 암 생존자분들은 암을 치료하는 과정 중에 체력이 떨어지고 면역력이 많이 저하되게 돼 있습니다. 그로 인해서 여러 가지 감염병이 많이 발생할 수 있기 때문에 예방접종이 필수입니다. 특히 이런 환절기철에는 독감 예방접종을 필수로 해야 될 것이고, 그 외에도 폐렴 같은 것이 걸리기가 쉽기 때문에 폐구균 예방접종이 필요합니다. 또 인유두종 바이러스에 대한 예방접종도 필요하고, 우리가 다치게 되면 파상풍에 걸릴 수가 있기 때문에 파상풍 예방접종인 Tdap 예방접종도 하는 것이 좋겠습니다. 이 이외에도 A형, B형 간염에 대한 항체가 없으면 간염 예방접종도 필수적으로 해야 될 것이고, 또 면역력이 떨어져 있는 경우들이 많이 있기 때문에 면역력이 떨어지면 대상포진도 많이 생깁니다. 따라서 대상포진 예방접종도 같이 받아주시는 게 좋겠습니다. 예, 암 생존자들에게 만성질환은 엎친 데 덮친 격이라고 할까요? 이 만성질환이 있는 분들은 그 암에 대해서 안 좋은 영향을 줍니다. 쉽게 예를 들어서 말씀을 드리면요. 비만하신 분들 같은 경우에는 비만세포에서 에스트로겐이라는 물질이 나오게 되면서 유방암에 더 잘 걸리게 됩니다. 또 유방암이 걸리고 나은 뒤에도 체중 조절을 하지 않으면은 에스트로겐이 계속 나오게 되기 때문에 재발이 더 잘 되고, 따라서 이로 인해서 사망률도 더 증가되게 돼 있습니다. 이는 고혈압이나 당뇨병과 같은 것들도 질환에 있어서도 마찬가지로 해당이 됩니다. 따라서 특히 비만하신 분들에 있어서는 유방암, 또 대장암, 또 전립선암 같은 경우 암을 다 치료하고 나서 완치한 후 3에서 6개월 후에는 체중 조절을 해주는 것이 재발률이나 사망률을 낮추는 데 도움이 됩니다. 암 생존자들에게 만성질환은 매우 흔하게 나타납니다. 특히 암이라는 것이 어느 정도 나이가 드셔서 생기기 때문에 이 만성질환은 피해갈 수 없는 경우가 많습니다. 물론 예방을 위해서 건강한 식단, 그리고 규칙적인 운동과 같은 생활습관 개선은 매우 중요합니다. 하지만 이것만으로 100% 예방하기는 어렵기 때문에 무엇보다 정기적인 검진을 통해서 만성질환이 있는지를 체크하고, 질환이 있다고 여겨졌을 때는 적극적인 개입을 하고 약물 치료를 하는 것이 중요합니다.